<coughs> 자, 이 저번 시간 거 이어서 십이 번까지 했다고 유형. 십삼 번 차례고. 자, 십삼 번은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음, 이 플러스 n분의 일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 플러스 n분의 이라고 하자.
뭐가요?
어, 요 수열에 요게 일반항 에이엔이고 얘가 일반항 비엔이라고 한번 해보면, 어, 여기다 숫자를 일, 이, 삼, 사 넣어가면 누가 커? 항상.
어, 네.
항상 얘가 크잖아. 어, 항상 A, 항상 에이엔보다 누가 커? 에이엔보다 비엔이 항상 커. 됐냐? 여기다가 뭐 할 거냐면, 이렇게 걸어놓으려. 여기다가 limit를 취할 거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 너네는 함수의 극한이지? 어, 똑같아. 그냥 x라고 하면 돼.
네?
뭐 x라고 하면 된다고. 여기 x 다시. 뭐 똑같은데. 뭐. 음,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이 플러스 방금 x분의 일이라고 하고, 지엑스를 이 플러스 x분의 이라고 하면 내가 여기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숫자를 넣어가면 누가 항상 크다고? 지엑스가 항상 크다고. 그러니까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항상 커. 근데 여기다가 limit를 취한다고. limit x가 뭐 무한대로 갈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거야. 됐어? 그러면 어, 얘 극한값이 얼마냐? 이게 영, 무한대분의 숫자니까 영이고 얘도 무한대분의 숫자니까 영이잖아. 그럼 얘 극한값은 이고 얘 극한값은 이네. 그게 원래 지엑스의 값이 항상 에프엑스보다 컸지만 여기다가 limit를 씌우면 limit를 씌우면 어떻게 된다? 얘가 크거나 같을 수도 있다고. 등호가 생긴다. 이걸 기억하면 돼. 등호가 생긴다. 애초에 여기가 뭐였으면, 여기가 삼이었으면 항상 크고 극한값을 씌워도, 씌워도 limit를 씌워도 얘는 이고 얘는 삼이니까 얘가 크잖아. 크거나 아니면 이렇게 같을 수도 있다. 즉 뭐가 생긴다? 등호가 생긴다고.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응용하냐면 이렇게 에프엑스 뭐 예를 들어 gx, hx 이런 대소 관계가 있는데 여기다 limit를 씌웠어. x가 무한으로 갈 때 fx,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뭐 hx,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gx 이렇게. 그럼 등호가 생기니까 등호가 생기니까 얘가 알파라는 값에 수렴하고 얘도 알파라는 값에 수렴했으면 알파하고 알파 사이에 있는 숫자는 뭐다? 알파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얘도 알파라는 값에 수렴한다. 어, 두, 두 개의 빵 사이에 있는 어떤 야채들이다. 그래서 이거를 샌드위치 공식이다. 그래. 이를 그냥 붙여놓은 거야. 뭐 학교에 가서 이거 샌드위치 공식이라 했는데 왜 샌드위치 공식이 아니냐고 막 따지면 안 돼. 얘하고 얘 사이에 들어있는, 끼어있는 거다. 즉 무슨 말이냐? 이엑스 플러스 일보다 항상 크대. 에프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오보다는 항상 작대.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이게 항상 성립할 때 지금 뭐라 그랬냐면 제곱. 그치, 얘들을 제곱해. 그럼 얘가 제곱한 것보다 이거 제곱한 게 크게 이거 제곱한 게 크겠지. 양의 실수 x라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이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고 그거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대. 그럼 x제곱 플러스 일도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뀔 거야. 이렇게. 이런 대소 관계가 성립해. 여기다 뭐 했어? limit를 씌웠어. Limit. 여기도 limit. 여기도 limit. x가 무한 들어가면 등호가 이렇게 생긴다고. 됐냐? 그럼 얘 극한값이 얼마요? x제곱분의 전개하면 사엑스제곱 플러스 뒤에 거 필요 없잖아. 삐리리. 그럼 뭐요? 일분의 사니까 사. 제곱장이 계속 일어났지. 사. 얘는 사엑스제곱 뒤에 것도 필요 없어. 삐리리. x제곱 x제곱 동일차인데 제곱차이 계속이니까 사. 얘도 사. 그럼 내가 원하는 식의 극한값은 사하고 사 사이에 끼어있는 형태니까 얼마가 돼야 된다? 사가 돼야 된다. 이렇게 극한값을 구할 수 있더라. 그 말이야. 그럼 똑같아. 그게 어떤 숫자 형태로 가더라도 백십 번. 백십 번 비풀 상문제. x제곱 빼기 일보다 크거나 같아. 에프엑스가 이엑스의 제곱 빼기 이엑스 이거냐? 음. 이거를 뭐 했다? x 빼기 일로 나눴어. 어, 여기도 x 빼기 일로 나누고 얘도 x 빼기 일로 나눌 건데 이거는 어, 조심해야지. x 빼기 일이 어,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원래 사실은 문제를 풀 때 범위를 나눠야 돼.
어? 첫 번째, x가 일보다 클 때, 그러면 양수니까 부등호만 안 바뀌고 그대로. 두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때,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된다고. 이렇게 써야 돼. 에프엑스, x 빼기 일, 얘가 음수니까 이렇게 바꿔서 x 빼기 일분의 이엑스의 제곱 빼기 이엑스 이렇게 바꿔서 limit, 아니 x 빼기 일분의 x제곱 빼기 일 이렇게 바꿔서 써야 되는데, 어차피 샌드위치 공식 형태로 극한값을 구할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limit를 씌울 거잖아. limit x가 얼마로 갈 때? 일로 갈 때 이렇게 씌울 거라고. limit x가 일로 갈 때, limit x가 일로 갈 때, limit x가 일로 갈 때. 그래서 극한값을 구해보면 영분의 영꼴이고 일 넣으면 영분의 영꼴이고 x 빼기 일, x 빼기 일 한번 써보면 얘가 x 플러스 일, x 빼기 일, x 빼기 일 이렇게 사라지니까 일 넣으면 이네. 얘 극한값은 이. 얘도 이엑스로 묶으면 x 빼기 일 밑에 x 빼기 일이고 사라지고 일 넣으면 이. 그러니까 얘 극한값도 이. 이하고 이 사이에 끼어있으니까 얘 극한값도 이라고. 요 범위에서 마찬가지 얘도 얘 극한값 똑같이 이 나오고 얘 극한값 똑같이 이 나오니까 얘도 어디? 이에 끼어있으니까 이네. 그러니까 우리가 서술형으로 풀 때는 이렇게 범위를 꼭 나눠서 요럴 때는 요거고 그대로고 요럴 때는 바뀐다. 그 다음에 lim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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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면 이로 똑같아서 결국 뭐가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는 이다. 이렇게 딱 써주면 되겠네. 근데 이제 생각을 해봐. 당연히 어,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뭐 이하고 삼 사이에 있는 어떤 숫자로는 안 나올 거 아니냐. 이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지 이라는 숫자다라고 딱 정, 특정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아마도 얘가 음수로 나눌 때도 어차피 얘 극한값, 얘 극한값은 똑같아서 영이 되게 하는 요소가 똑같이 사라져서 아마 똑같은 값을 가질 거다라고 추측하고, 그리고 하나만 해봐도 뭐 상관은 없지. 어, 또 게다가 객관식이니까 이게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기억은 하고 있어야지. 왜? 나눌 때 x 빼기 일이라는 숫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모르니까 그거는 어, 기억은 하고 판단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서술형으로 쓸 때는 둘 다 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가서 어, 함수의 극한을 한번 구하는데, 어, 지금까지는 식을 다 알려줘서 문제에서 식을 알려주는데 이제 식을 안 알려주고 어, 너네가 식을 세워서 어, 식을 세워서 한번 극한을 구하는 것까지 해봐라 라는 내용이야. 백십일 번은 이렇게 얘가 y는 x제곱이요. 그 다음에 t, t제곱 이렇게 해서 이게 뭐냐, p냐?
네.
t, t제곱이고 오른쪽 그림 같이 음, 함수 y는 x제곱의 그래프 위의 점 t, t제곱에서 점 P를 지나고 직선 오피와 어, 이게 접선이 아니네. 그냥 오피네, 오피. 이 오피라는 직선하고 수직이 되는 직선이네, 이렇게. 어. 그거의 뭐? 그거의 y좌표. 이게 에프티래. 요게. 이렇게 해서 요게 에프티네. 맞냐? 문제를 보니까 요게 아니요. 음. P라는 점이 뭐라고? O, 딱 연결해서 오피, 오피하고 수직인 직선이 y축하고 만나는 점을 에프티라고 그랬다고. 그러면 어, 오피의 기울기는 선분 오피의 기울기, 선분 오피의 기울기는 뭐다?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t잖아, t. 기울기가 t네. 얘 기울기가 t니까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t분의 일이지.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어야지 수직이니까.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t분의 일이고 한 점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요게 직선이네. 이 직선. 한 점과 기울기를 할 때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에 넣은 거야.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지? 어. 그래서 y는 마이너스 t분의 일의 x 플러스 일 넘어오니까 플러스 t제곱. 그거의 y절편이니까 요거네, 요거. 음. 응. 그거의 y절편이니까 요놈이 에프티네. 하고 뭐 구해라? 에프티의 값은 어떤 값에 가까워지냐? 뭐가? 점 P라는 점이 어, 그래프를 따라서 원점에 하나씩 가까워진대. 뭐 얘가 점점 점점 원점으로 온대. 원점으로 온다는 말은 뭐가? t의 값이 영에 가까워진다 이 말이지. 그래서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y절편 에프티, 에프티가 이거였어. 일 플러스 t제곱. 그럼 얘가 영으로 가면 얘가 영이니까 얼마야? 일이네. 극한의 기본은 t에 하면 된다 그랬으니까 답은 일이 된다고. 이런 식으로 식을 세워서 내가 극한값을 구하는 과정까지 하는 문제의 유형이었다고. 어, 밑에 또 피플 백십삼 번 한번 해봐라.
자, 그러면 M하고 R을 어떻게 구별하냐? M하고 R을.
자, N하고 R을 어떻게 구분하냐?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X, Y, Y,
이게 이런 게 이제 모의고사에도 잘 나오고 학교 시험에도 당연히 잘 나오지. 내가 식을 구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 뭐 도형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얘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일이라는 원이야. 자, 원 위를 움직이는 제일 사분면 위의 점 P.
이,
P라는 점이 일 사분면 위에 있대.
이 일정하게 나오는
A, B야. 어, 이거를 지나고 y축 평행 직선.
서로 다른 세개.
다시 원하고 만나는 요 점을 뭐라 그랬다? Q라 그랬다. 이게 X는 A라고. 그래가지고 오피큐의 넓이를 에스에이라고 한대.
둘이
요거 넓이 구하래.
이 삼은
어. 그러면, 그러면 일단은 뭐가 성립하냐? 에스에이 구하래. 에스에이.
그러면 한번 문제 봐봅시다.
자, 에스에이는
자,
요 넓이는
네 명의 학생이 학생 일곱 살을
밑변이 A네. 이분의 일 밑변 A 곱하기 높이, 높이가 B잖아. 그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쓸 수 있다고 했어.
어, 그럼 결국 뭐야?
뭐가 쓸 수 있다는 말은 여기도 그러니까
에비네, 에비. 근데 에스에이라고 썼다는 말은 뭔 말이야?
양의 경우. 그러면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 말이야. 그럼 이 B를 아이 안 써.
자, 이거 학생 일곱 개 나눠주는 거 한 번만 들어봐.
응. 안 써, 빨간색 너 안 써. 건방지게. 어? 요 B를 뭘로 나타내는 소리요? A로 나타내는 소리요. 그러면 A, B는 이 원 위의 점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일이라는 게 성립하고 B제곱이 일 마이너스 A제곱이고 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A제곱 이거잖아. B가 지금 일 사분면에 있으니까 무슨 값이요? 양수값이잖아.
일이니까
그래서 루트에 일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쓸 수 있네. 그래서 limit X 뭐 A가 일로 갈 때, A가 일로 갈 때 좌극한 어, 점점 점점 일에 가까워지는데 왼쪽에서 안 돼. 왜냐면 원이, 원의 점이 일을 넘어설 수가 없잖아. 그래서 A가 점점점 일에 가까워진다는 말은 A라는 점이 점점 점점 이렇게 간다고. 그렇게 갔을 때 루트 일 마이너스 A분의 에스에이, 에스에이가 이거였어. A 루트에 일 마이너스 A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A, 일 플러스 A 이렇게.
이거 한번 풀어볼까?
그래갖고 일을 넣으면 얘가 영이 되게 하는 요소, 얘가 영이 하게 된, 영이 되게 하는 요소였어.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약분하고 그 다음에 일을 대입하면 얼마다? 이, 일. 루트 이 요거네. 루트 안에서 루트 이니까. 그래서 답은 얼마요? 루트 이 이렇게 해결.
얼마라고요?
어?
얼마라고요?
봐봐. 루트의 일 마이너스 a분의 a의 루트에 일 마이너스 a 제곱이라고. limit a가 일로 갈 때 좌극한 일을 넣으면 영이라고. 일을 넣으면 영이잖아. 영분의 영꼴이잖아. 영분의 영꼴이니까 영이 되는 요소 얘를 없애야지. 이게 루트에 합차니까 일 마이너스 a 루트에 일 플러스 a 이렇게 쪼갤 수 있다고. 루트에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그러면 얘가 영이 된 요소 사라지고 limit a가 얼마로 가? 일로 가. 그럼 일 가면 여기 일이고 여기 일 넣으면 이잖아. 루트 있으니까 루트 이지 결국.
아. 사잖아.
그래서 극한값이 루트 이다.
y 사가 되고
이렇게 해서 저번 시간부터 쭉 이어서 어, 함수의 극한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좌극한 우극한부터 시작해서 안 주어졌을 때 또는 뭐냐 그래프가 없을 때 영분의 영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무한대 곱하기 영꼴 거꾸로 미정계수 결정해주고 다항식 결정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아까 여기 샌드위치 공식 limit를 씌우면 등호가 생겨서 극한값을 어떤 숫자 사이에 있다라고 해서 극한값을 특정할 수 있다고 그거고, 마지막으로 식을 세워서 극한값을 구하는 것까지 했네.
사가 되는 거죠. 사 이렇게. 우리가 이제
뭐 세 문제 중에 두 문제나 풀어줬네.
그래서
어, 그것도 홀수 두 문제네. 나머지 문제는 너네가 해보시고, 그럼 숙제는 여기 이십일 쪽에 피플 전까지 하는 거야 항상.
자, 이 동그라미 두 개를.